SK텔레콤이 자, suspend가 영어에 뭐죠? suspend가 뭐뭐를 예, 중단시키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학교에서 정학당할 때 쓰는 게 suspension이에요. 자, SK텔레콤 suspends 뭘 중단시켰냐? New subscriber. subscribe가 구독하다 뜻이죠. 그러니까 신규 구독자 sign up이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하네요. 오늘 본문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이겁니다. Sign up, sign up. 가입이라고 여기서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신규 구독자 가입을 중단시켰다. As 뭐로서? Part of data breach response measures. 자, as part of로 뭐뭐의 하나의 파트, 일련의 부분으로서고요. breach가 영어에 깨진다, 뭐 균열을 일으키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이번에 데이터가 유출됐다는 표현을 leak이라는 단어도 있지만 data breach라는 말을 지금 본문에서 계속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data breach에 대한 반응, response는 반응이고 measure는 조치거든요. 이거에 대한 반응의 조치로서 예, 신규 new subscriber sign up을 중단시켰다라고 제목에서 달았습니다. 자, 내용 같이 보시겠습니다. SK텔레콤 suspended 중단시켰다. New subscriber sign up을. 그 다음에 신규 구독자가 구독하다가 영어에 subscribe가 to랑 붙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to랑 붙습니다. 어디로 구독이냐? Its network. 바로 SK텔레콤의 네트워크로 구독이니까 신규 구독자 가입이겠죠. 자, 월요일 날 이걸 중단시켰는데 as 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Part of response measure. 반응하는 조치로서. 근데 following이라는 말을 지금까지 많이 배웠죠. Following 뭐라고 배웠죠? 예, 따라가다라고 번역해도 되지만 following은 영어에 after 개념으로 많이 쓴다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 뭐 한 이후에? After a recent company network data breach. 잡히시죠? 최근 회사의 네트워크 데이터 breach. 데이터가 이제 균열이 생겼다, 유출됐다 이런 사건 때문에 이것 이후로 조치를 취했다. 자, 그 다음 The nationwide suspension. 자, 이번에 중단이 전국적인 중단이기 때문에 nationwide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The nationwide suspension은 자, take place가 뭐라고 배웠죠? 그렇죠. Happen, 발생하다죠. 자, took place, 발생했다. 자, as 뭐뭐 할 때 왜 했냐면 the company focuses on 회사가 이거에 집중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뭐뭐 할 때 회사가 어디 집중하고 있죠? Replacing mobile phone USIM chips입니다. 자, replace가 대체하다는 뜻이니까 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Mobile phone 유심 칩을 replacing 하는 거에 회사가 focus on 하는 가운데 suspension이 took place 발생했습니다. After 뭐 한 이후에 it detected 이 회사가 detect가 검출하다예요. 회사가 뭘 검출했을까요? A cyber attack을 검출했습니다. April 18 4월 18일 날 사이버 공격을 회사가 탁 잡아낸 거죠. 근데 그것이 that 뭘 보여주고 있냐? Showed signs of large scale leak of customer USIM data입니다. 자, 이 that이라는 것은 앞에 컴마 없고 나왔기 때문에 앞에 있는 이 cyber attack을 받는 건데 이 cyber attack이 우리에게 뭘 보여주고 있냐면 sign of는 징후, 조짐을 보여주고 있죠. 뭐에 대한 조짐? A large scale, 대규모의 leak, leak이 드디어 이제 leak이 유출하다죠. 유출, 데이터 유출되는 거, 커다란 유출 of customer 고객의 유심 데이터 유출의 징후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